네, 안녕하십니까. 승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과자타워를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촬영 시작 전에. 어. 여러분, 이거 한 번에 성공하면 뭔가 좋을 것 같아요. 응? 어, 제가 한번 인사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 근데 여러분, 이거 하면 뭐가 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화면 방향만 바뀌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단숨에 성공하면 구독자 구독 눌러주세요. 이거 한 번에 성공하면 진짜로 아까 전에 그냥 몸풀기였고요. 네, 몸풀기 해봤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음 이거 이거 바나나 킥 같은데요? 어, 안 돼! 하, 하. 이거 진짜 진짜 연습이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이. 어, 방금 전에 죽을 뻔. 바나나 치, 바나나 초, 바나나 팍, 바나나 팍. 아! 오, 잘했어. 어, 어, 홈런볼. 어, 내가 생각했던 건 바나나 킥인데. 재밌네요, 은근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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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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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가 못 살아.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 아니고, 어? 이건 맞나? 어? 맞나 보네. 세 번째가 맞아요. 어, 어, 어. 내가 이따위에, 이런 허풍 따위에 속을 것 같아. 자, 자, 허! 음. 조금 조금 하면 있을지도. 으, 으아, 합, 아, 아, 그, 어, 으아, 어우, 나 지리, 어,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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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지린다. 오, 내가 생각했던 거 오레오 맞고요. 세 개 추가. 이 정도면 뭐 껌이지. 제가 이거 중수예요. 어! 조금 해봐서 알지, 로봇. 잠깐만, 그냥. 내가, 야, 설마 에이비씨 초콜릿? 이거 보고 눈치 안 챈 사람 어딨어? 오. 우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응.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정승민. 이거, 어, 잉? 이거 보고 안 깨는 사람이 어딨어? 제가 이거 옛날에 정승민이 아니에요. 이젠 요즘에 정승민. 오, 오, 음, 음. 아, 아, 오, 타이밍 놓쳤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예? 사람. 사람인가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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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인가 역시. 오, 에이비씨 콜린 맞았어. 근데 이거 어디서? 아, 정답 퐁듀. 아, 깐촉인가 깐촉? 아, 퐁듀는 다른 거. 정답 깐촉인가? 아! 너무 아파. 아프다. 이거 한 번에 성공하면 구독자! 구독 눌러주세요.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그냥, 그냥, 그냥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어? 어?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긴장을 좀 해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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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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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 아! 여러분, 저 떨어졌어요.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어, 어, 왔어. 나는 겁이 없지롱. 이거 구독을 눌러주세요. 승민이가 이거 타워 끝까지 가면 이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사람인가 나. 제가 이거 지금 나를 믿자. 어, 홈런볼, 홈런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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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아, 안 돼! 자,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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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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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휴, 어쩔 수 없지. 이걸로 해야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아니, 흥분하지, 아야, 흥분을 더 하게 되면 바나나 킥. 이걸 백 퍼센트 바나나 킥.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어. 이번에 이거 끝까지 가본다. 이거 끝까지 가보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알겠죠? 아, 유튜브가.
여러분을 위해서 그래서 잠, 잠시 쉬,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봐요. 간다! 삐어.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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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와! 하, 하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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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아이, 에이, 아! 이대로 가다가 이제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뭐야, 삼십구 개? 어, 이게 오, 나는 성공이다. 응? 하이, 오이, 방금 무슨 소리가 났나요? 그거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 꾸꾸꾸. 왜 이렇게 안 돼? 여러분, 여러분도 답답하죠? 저도 지금 답답해서 지금 잊어버립니다. 핫! 짜증나네! 예민하나. 드디어! 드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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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러다가 텟! 여러분, 이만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